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책입니다. 토요일 밤입니다. 이 서초동에서는 지금 집회 소리가 요란합니다. 그들은 왜 모였을까요? 그들이 과연 검찰개혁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검찰개혁이 정말 절실하고 필요한 것인지 그걸 알고 여기 모이던 것일까요? 그래서 정경심 석방을 외치고 조국 수호를 아직도 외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언론들은 모두 가짜뉴스로 조국 일가를 공격했다는 말일까요? 저는 조국 수호, 바꿔 말하면 대통령 수호를 외치는 이런 시위가 주말마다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문 대통령에게 레임덕이 왔다는 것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말에 힘이 실리고 대통령이 내건 국가적 목표에 국민적 동의가 따른다면 굳이 이런 시위, 이런 집회는 필요 없겠죠. 대통령에 반대하는 시위와 집회는 벌어지겠지만 대통령의 편에 서서 대통령이 내건 목표를 관철하자고 저렇게 목소리를 높이진 않겠죠. 그래서 지금 토요일 휴일 굳이 서초동 검찰청사까지 와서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집회를 여는 게 곧 문재인 대통령에게 레임덕이 왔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문 대통령은 스스로 레임덕을 자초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조국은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기에는 너무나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선 그는 민정수석이었죠. 대통령의 비서인 사람, 그것도 사정을 담당하는 민정수석을 검찰개혁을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다는 것부터 상궤를 벗어난 인사였습니다. 그가 하는 검찰개혁은 대통령의 자의에 의한 검찰개혁이 될 테니까 말입니다. 게다가 조국은 전임 박상기 장관에 이어서 비법조인이었습니다. 비법조인을 검찰을 관장하는 법무부 장관에 연이어 임명한다는 것은 아마 다른 문민국에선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일일 겁니다. 더욱이 검찰을 개혁한다면서 비법조인을 칼잡이로 내세운다는 건 검찰개혁 자체가 대통령의 독선으로 보일 수밖에 없도록 한 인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통령의 독선으로 너무나 문제가 많아 보이는 조국을 임명할 때 레임덕은 피할 수 없는 예정된 것이었습니다. 그 조국은 하마평에 올랐을 때부터 많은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언론은 연일 조국 일가의 비도덕성을 파헤쳤죠. 마침내 조국과 그의 처 정경심이 딸과 아들에게 온갖 황금 스펙을 만들어주고 그 스펙으로 아이들이 의학전문대학원과 대학원에 입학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죠.
가진 자 배운 자들이 합법을 가장한 온갖 불법과 편법으로 교육을 독점하고 그래서 그 권력과 부를 대물림하는 현장을 본 젊은이들이 분노했습니다. 문 대통령을 지지했던 이십 대 청년들 말입니다. 더군다나 그 당사자는 지금까지 공정과 정의, 평등과 그리고 기회의 균등을 맨 앞에서 외치면서 이른바 전 정권의 적폐청산을 소리 높이 외쳐오던 조국이었습니다. 조로남불이라는 비아냥 어린 말이 그래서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문 대통령은 조국을 엄호했고 끝내 조국을 임명했습니다. 사법적 판단이 나오기 전에 내치는 나쁜 선례를 만들 수 없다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그때 국민들은 대통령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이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대통령에게 미련을 가졌던 국민들 말입니다. 이제 문 대통령의 레임덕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레임덕은 여기저기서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제 대통령은 교육관계장관회의란 걸 주재했죠. 경제장관회의나 안보장관회의는 자주 있었지만 교육관계장관회의는 제 기억에는 근래에 없었습니다. 이 회의를 느닷없이 열게 된 것은 문 대통령이 국회 시정연설에서 정시 모집 비율 상향을 포함한 입시제도 개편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말한 데 따른 겁니다. 대통령이 그 연설 뒤에 교육부는 말할 것도 없이 여당도 당혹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랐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유은혜 장관조차 바로 그 전날 국회에서 수능시험에 오지선다는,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씩 찍어서 답하는 오지선다는 창의적인 교육과 배치된다는 답변을 했으니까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수능 정시를 확대하기 어렵다는 얘기였습니다. 어떻든 대통령의 정시 확대 결정에 교육부도 여당과 정부의 어느 누구도 관여하지 않은 게 드러난 겁니다. 당장 언론은 문정권 무능의 또 다른 피해자는 교육과 학생, 학부모라는 사설을 썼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역시 정시 확대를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정시 확대를 해야만 한다고 저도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제가 비판하는 것은요, 사실 또 지적했다시피 문재인 정부 여러 정책들이 너무 즉흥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취임 이튿날 공항공사에 가서 비정규직 제로를 지시한 것처럼 말입니다. 신문사설은 자사고 문제부터 고교 무상교육까지 이 정부의 갈팡질팡 교육정책을 비판합니다. 예컨대 세금 이조 원이 들어간다는 고교 무상교육을 예산 담당자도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무상교육을 이제 투표권을 가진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부터 하겠다고 하니 그것이 곧 매표 행위라고 사설은 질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돈을 주고 향응을 제공하는 것만 매표 행위가 아니죠. 무엇을 해준다는 정책 역시 매표 행위이긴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십 년간 수시 전형은요, 정부 정책으로 꾸준히 확대되어 왔는데 이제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교육부는 정시 확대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당장 서울 소재 열다섯 개 대학부터 정시 비중을 확대하는 방안이 뉴스에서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대통령의 힘입니다. 오늘 아침 신문 헤드라인을 볼까요? 청와대 공정몰이 첫 타깃은 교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 교육관계 장관회의에서 대통령이 한 말을 부각시킨 기사입니다. 교육에서 공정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은 국민의 절실한 요구다. 이 대통령은 회의에서요, 서울 주요 대학을 중심으로 수시와 정시의 지나친 불균형을 해소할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조국 사태에서 분노한 젊은이들의 지지를 다시 회복하고 싶어서였을까요? 아니면 조국이라는 수렁에 빠져나올 길을 공정이라는 슬로건에서 찾으면서 신문의 제목처럼 그 타깃을 교육으로 한 것일까요? 어떻든 회의는 문 대통령의 결정을 확인하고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자리였습니다. 일방적인 지시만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대통령이 바로 옆에 앉아있는 유은혜 장관은 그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원래 정시 확대를 반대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회의는 도대체 왜 하는 것일까요? 청와대가 문서로 하달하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된 문명국이었는지 저는 정말 한숨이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대통령은 또 자사고, 외고, 국제고 등 사실상 서열화된 고교 체계를 해소하고 일반고가 고등학교 교육의 중심이 되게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유 장관은 회의 직후에요, 정시 수능 위주 전형 비율을 상향할 방침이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자사고와 외고 등 특목고를 일괄 일반고로 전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 대통령이 지시한 서울의 주요 대학과 특목고는 불공정의 상징이 되어버린 셈이 됐습니다. 조선일보는 사면에서 대학 열다섯 곳과 특목 자사고 칠십아홉 개 불공정 개혁 대상으로 콕 찍은 셈이 됐다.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런데도 정시 비율이 얼마나 될지 아직은 아무도 모르니 이왕이면 이것도 청와대가 만들어서 하달해주면 어떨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대통령 말씀을 잘 들을 테니까 말입니다. 자, 오늘 아침 신문사설은 이틀 연속 이 교육개혁을 짚고 있습니다. 제목이 참 도전적입니다. 자사고 외고 전부 말살. 오 년짜리 정권이 나라를 제 것으로 안다.
정부가 자사고 외고 등의 근거조항인 교육법 시행령 자체를 삭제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외고, 자사고, 과학고 이런 특목고들을 없애겠다는 걸 비판했습니다. 하긴 그동안은요, 좌파 교육감들이 평가 항목과 배점 등을 제 멋대로 막 만들고 그리고 평가를 하고 하면서 온갖 방법으로 자사고 등을 없애려고 애를 썼죠. 재판까지 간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자사고 열 개가 결국 자격이 박탈됐습니다. 자사고는 그런데요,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 평준화 정책을 보완한다, 하향 평준화를 좀 줄여보겠다, 이런 명분으로 만든 겁니다. 김대중 노무현 두 정부를 잇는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종문을 구하게 된 셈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문제를 교육개혁이라는 공론의장에서 논의가 됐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지금 대통령의 지시로 일방통행식으로 자사고 등을 없애고 정시를 확대하는 것은 결국 조국 사태와 연관된 겁니다. 조국 일가가 일으킨 파렴치한 입시 비리를 제도의 탓으로 돌리고 싶은 데서 출발했다는 얘기입니다. 신문사설 역시 특정인 딸의 부정 입학 논란이 왜 그 특정인의 문제가 아니라 자사고 외고의 문제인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설 끝에 이런 탄식이 있습니다. 제 자식들은 외고 보내고 남의 자식들은 혁신학교 가라고 한다. 그렇습니다. 이 탄식은 신문사설의 탄식이 아니라 온 국민의 가슴속에 있는 탄식입니다. 대통령이 들으셔야 하는 탄식입니다. 대통령이 느닷없는 교육개혁은 이제 대통령의 레임덕을 가속화시키는 사건으로 그래서 비화할 것입니다. 제가 걱정하는 건요, 이 정부가 너무 일방적이고 그것도 갈팡질팡하기 때문에 나라의 근간이 모조리 흔들리고 그래서 결국은 골조가 무너져 내리는 게 아닌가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뒤 이 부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